오늘 1월 24일 시황 한번 보시면 코스피랑 코스닥이 엄청나게 많이 빠졌습니다. 코스피가 거의 한 1.5%, 코스닥은 한 3%가량 진짜 엄청나게 많이 빠졌죠. 사실 오늘의 하락은 저번 주 금요일날 이미 예측을 할 수 있었겠죠. 미국이랑 유럽장에서 엄청나게 많이 빠졌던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주말에도 비트코인이 거의 폭락을 했었죠. 사실 오늘의 하락은 무슨 개별 종목에서 큰 이슈가 있거나 아니면 갑자기 새로운 주식시장에서 부담감이 생겼거나 이런 게 아니고 지금까지 저희를 계속 괴롭혀왔던 금리 인상이 아무래도 가장 큰 골자가 아닐까 싶습니다. 최근 일주일 동안 미국장이 어떤 식으로 흘렀는지를 볼 수 있는 건데, 보시면 대부분 빅테크 기업들이 엄청나게 많이 빠졌거든요. 구글이 거의 한 6%, 아마존은 거의 한 11.5% 빠졌습니다. 테슬라도 10% 가까이 빠졌고, 대표적인 우량주인 애플도 거의 한 5.7% 정도 빠졌고, 엔비디아랑 이런 쪽도 진짜 엄청나게 많이 빠졌죠. 특이점은 넷플릭스가 23% 정도 빠졌다라는 거고, JP모건이랑 뱅크 오브 아메리카 이런 금융주들도 엄청 크게 빠졌습니다. 그냥 전반적으로 섹터 불문하고 전체적으로 그냥 다 내려꽂았던 모습을 볼 수 있고, 그나마 선방한 곳들을 찾아보자 그러면 헬스케어, 바이오 쪽이랑 에너지, 유틸리티, 그리고 코카콜라나 펩시, 필립모리스 같은 일부 소비재들, 이런 기업들이 상대적으로 강세인 모습을 보였는데, 상대적으로 강세인 모습을 보인 기업들의 특징이 보면 경기 상황에 따라서 크게 실적 변화가 없는 기업들이에요. 흔히 말하면 경기 방어주라고 말을 하죠. 여튼 지금은 이런 기업들 말고는 전부 다 내리꽂고 있다. 나 혼자만 내리꽂고 있는 게 아니다. 어느 정도 요걸로 위로가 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너무 크게 멘탈이 흔들리는 경우는 없었으면 좋겠어요. 제레미 그랜섬이라고 하시는 되게 유명하신 투자자분이 있으신데, S&P가 앞으로 45% 폭락한다라는 말씀을 하셔가지고 되게 큰 이슈가 됐거든요. 근데 사실 이렇게 45%까지 폭락을 하기 위해서는 거의 필수적으로 recession이 발생을 해야 되거든요. 거의 경기 사이클이 붕괴되는 수준의 그런 악재가 터져야만 이렇게까지 하락을 하는데, 근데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그런 이슈가 딱히 보이지는 않습니다. 보통 채권 시장이나 부동산 시장에서 과도한 신용 팽창이 어떤 문제를 야기시켜서 그게 결국에 붕괴되고는 하는데, 아직까지는 그런 움직임이 보이지 않는 것으로 봤을 때는 저는 개인적으로 나스닥이랑 S&P 기준으로 한 15에서 20% 요 정도가 거의 통계적으로 recession이 아닌 이상의 하락으로는 좀 크게 빠졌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한 많이 빠져야 한 30%? 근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나스닥이 거의 한 11% 이렇게 빠진 걸로 보여요. 너무 섣부르게 계속 물을 타려고는 하지 마시고 한 15에서 20% 요 정도 빠지면 이제 어느 정도 비중 조절을 하면서 조금씩 접근을 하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럴 때는 최대한 안전하게 지수 추종 상품을 사는 것도 저는 되게 괜찮은 생각이라고 여기고 있어요.
사실 지금 최대 시장의 화두는 바로 FOMC 회의죠. 다음 FOMC 회의가 지금 1월 25일에서 26일 이때로 지정이 되어 있는데 한국 시간으로는 27일 새벽 시간이죠. 요때 파월 의장이나 아니면 다른 연준 인사들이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한번 귀 기울이는 게 중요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 특히나 여기 보이시는 거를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여기 보이시는 파란색이 바로 연준의 대차대조표입니다. 지금 거의 한 8조 8천억 달러 정도의 국채를 가지고 있는데 한화로 따지면 거의 1경이 넘는 수준이죠. 진짜 어마어마한 수치의 자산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요거를 시장에 풀게 되면 당연히 시장 금리는 오르게 되죠. 어찌됐든 연준도 이렇게 과도하게 팽창된 자산을 언제든 한번 축소를 해야 되긴 하는데, 이번 FOMC 회의 때 요거에 대한 이야기도 또 한번 나오는지 그거를 한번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준금리 인상에 대해서는 무조건 이야기를 한번 하겠죠. 즉 저희가 지금 주목해야 되는 거는 FOMC 회의가 되겠는데, 당장 내일 모레 할 FOMC 회의랑 그리고 본격적인 금리 인상을 하겠다라고 말한 3월달 이때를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3월이나 2월 말 이때까지는 조금 증시가 흔들리는 경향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다들 멘탈 부여잡고 길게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오늘 국내 증시는 거의 모든 기업들이 다 빠졌기 때문에 딱히 얘기할 게 없기는 한데, 상대적으로 반도체 이쪽이 괜찮은 모습을 보였고, 그 다음에 아까 전에 보셨다시피 미국 시장에서 유틸리티나 아니면 담배, 음료 이런 경기 방어주가 상당히 괜찮은 모습을 보였다 그랬죠. 그러다 보니까 음료 쪽이나 통신, 담배, 가스 유틸리티 이런 쪽이 상대적으로 괜찮은 모습을 우리나라에서도 보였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경기 방어주가 괜찮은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거는 경기가 상대적으로 좀 안 좋을 수도 있다라는 시장의 view를 반영을 하는 것 같아요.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최근에 시황 관련된 분석을 할 때마다 무슨 제조업 지수라든지 아니면 경기지표, 소비지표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최근 나오는 지표가 그렇게 양호한 모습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한번 참고 삼아 보시면 될 것 같고, 보시면 오늘은 그냥 싹 다 빠졌습니다. 은행도 빠지고 철강도 많이 빠졌어요. 게임도 많이 빠졌고 5G 통신장비 이쪽도 많이 빠졌습니다. 오늘은 나 혼자만 두드려 맞은 게 아니다. 전부 다 맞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조금 위로 아닌 위로라 그래야 되나? 코인 시장은 보시면 진짜 여기는 거의 일주일 동안 얼마나 빠졌는지 보시면 거의 한 30%, 20%, 제일 대장주인 비트코인은 한 17.5%, 여기도 진짜 엄청나게 많이 빠졌습니다. 무슨 어떤 사람들은 코인이 디지털 금이라고 얘기도 하시는데 이런 모습을 보면 전혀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죠. 금이라 부르면 안전자산으로 들어가는데 코인은 주식보다도 훨씬 위험자산으로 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고, 전반적으로 보면 지금 주식시장이랑 코인 전부 다 투심이 많이 얼어붙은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유념하셔야 될 거는 이런 하락이 영원히 지속되지는 않는다라는 거죠. 늘상 말씀드리지만 이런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보다는 경기 지표를 저희가 추적해서 확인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눈여겨볼 만한 뉴스거리들을 몇 개 살펴보면 지금 미국이랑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쪽에 지정학적인 문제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은 이제 러시아 여행을 금지시키기도 했고 우크라이나 주재 대사관 직원 가족을 철수령을 내리기까지 했어요. 뭔가 이제 조금 더 격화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긴 한데 이렇게 되면 원자재 쪽에 물가 상승을 일으킬 수 있어서 조금 더 금리 인상을 부추길 수도 있겠죠. 요 점에 대해서는 당연히 우리는 달갑지 않게 받아들여야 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요즘에 뭐만 하면 금리 인상에 대한 뉴스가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골드만삭스는 올해 기준금리를 1.75% 예고를 하고 있다 그러는데, 요런 기사들이 메인에 올라온다라는 것 자체가 지금 투심이 많이 죽었다라는 것을 대변하는 기사죠. 그리고 각종 경기 지표보다도 저희가 특히 눈여겨볼 만한 이슈가 중국 이슈거든요. 중국의 봉쇄정책 관련한 이슈인데 중국이 최근에 돈을 엄청나게 많이 풀고 있죠. 지준율도 낮추고 LPR이다 MLF다 무슨 금리 인상을 계속해서 하고 있고, 최근 들어 헝다그룹의 자회사까지 인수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이런 부동산 시장도 적극적으로 떠받치려는 중국 공산당의 움직임이 보이고 있는데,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중국의 이런 봉쇄 정책이 오히려 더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무슨 이제 해열제만 사도 코로나 검사를 한다고 그러는데 요게 맞나? 라는 싶은 생각도 듭니다. 베이징 올림픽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요것도 한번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클 수 있는 리스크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조금 눈여겨볼 만한 이슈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장 너무 안 좋고 요즘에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멘탈이 진짜 많이 흔들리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주식 하루 이틀 할 거 아니고 최대한 길게 그리고 넓게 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럴 때일수록 산업에 대한 공부, 그리고 경기, 그리고 재무제표 이런 쪽에 대한 공부를 하면서 시장을 보는 안목을 조금 더 넓히는 그런 시간을 가지는 게 오히려 더 유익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주식시장의 최후의 승자는 인내심이 많은 사람이랑 결국 이 멘탈 싸움을 이겨낸 사람이 될 겁니다. 오늘 시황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들 성투하세요.